우리 신자들은 고해성사를 통해서 죄를 용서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죄를 용서받는다고 하더라도 죄에 따른 벌, 즉 잠벌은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잠벌을 면제해주는 것을 바로 대사라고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대사의 유래와 또 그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사는 예수님께서 모든 인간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신 것에서 신학적인 근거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사를 통해 지상교회 신자들의 잠벌뿐만 아니라 이미 세상을 떠난 천상교회의 신자, 즉 연옥 영혼들의 잠벌까지도 면제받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가톨릭 교회의 대사제도가 만들어진 것은 초대교회의 박해시대 때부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당시 교회의 보속 규정에 따르면 죄인은 자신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 일정 기간 동안 죄를 보속하는 속죄 기간을 거쳐 벌을 사면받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박해 기간 동안에는 이 규정을 지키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주교들이 특별히 속죄 기간을 단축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세 초에는 속죄 기간을 단축하는 대신 속죄를 사면하는 관습이 생기게 됐고 속죄 규정서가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바로 여기에서 대사가 유래됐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사에는 한대사와 전대사가 있습니다. 한대사는 벌의 일부분만을 없애주는 거고요. 전대사는 받아야 할 벌 전부를 없애주는 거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대사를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대사는 세례성사를 받은 신자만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비 신자들의 경우에는 축복은 받을 수 있지만 대사는 받을 수가 없고요. 교회에서 파문된 사람들 역시 대사를 받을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왜냐하면 파문이란 성인들의 통공에서 제외되는 처벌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대사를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의 경우에도 실제로 대사를 받으려면 대사를 받겠다는 의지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처지에 있는 이웃을 도와주고 자신의 욕망을 자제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그와 함께 고해성사를 받아야 하는 것을 비롯해서 영성체를 하고 또 교회가 정한 성지나 성당을 순례하고 교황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를 드려야 된다고 합니다. 대사는 보통 희년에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희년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교황이 정하는 바에 따라 대사가 이루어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특별히 이천 년 대희년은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에 의해서 대사의 해로 정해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사를 받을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대사는 벌의 사면에는 효과가 있지만 죄 자체를 사면시키는 것이 아니라는 점인데요. 다시 말해서 대사란 죄를 지어도 된다는 허락이나 앞으로 범하게 될 죄에 대한 용서가 아니라는 것 꼭 기억해둬야겠습니다.